연예계는 화려한 조명 아래 빛나는 무대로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어둡고 추악한 스캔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특히 일부 여자 연예인들은 도덕성과 상식을 저버린 행동들로 대중의 인내심을 끝없이 시험해왔습니다. 사랑받아야 할 공인의 위치에서 오히려 스캔들과 배신으로 가득 찬 사생활을 자랑하듯 반복하며 창녀조차도 부끄러워할 정도의 기록을 남긴 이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민낯을 들춰보고 연예계의 진정한 흑역사라고 불릴 만한 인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 위는 어린 두 아이를 뒤로하고 스폰의 달콤한 유혹에 빠져든 박로사입니다. 데뷔 초부터 여러 굵직한 작품에 연달아 캐스팅되며 단숨에 주목받았던 신인 배우였던 박로사는 스폰서가 있는 거 아니냐는 소문을 몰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이천십삼 년 한 스폰서 관련 기사의 이니셜과 단서로 인해 기정사실화됩니다. 기사에 적힌 이천십삼 년 느와르 영화 조연출 연이라는 단서는 영화 신세계를 떠올리게 했고, 이 영화에 출연했던 배우는 단 두 명, 송지효와 박로사였습니다. 네티즌 수사대의 불타는 손길로 박로사가 스폰 여배우임이 밝혀지자 그녀의 화려한 배우 경력은 조기 종료되었고 평범한 직장인과 결혼하며 일반인의 삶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파티걸로 화려한 삶에 익숙했던 박로사가 평범한 삶을 견뎌낼 리 있었겠습니까? 그녀는 결국 또 다른 스폰을 찾아냈습니다. 이번엔 중건기업 대표였는데 그에게서 포르쉐 차량과 브이아이피 전용 신용카드를 받아 각종 명품으로 치장하며 과거의 영광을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남편은 이러한 변화가 수상쩍다고 여겨 뒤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그녀가 불륜남과 오붓하게 지내는 오피스텔을 찾아내 현장에서 두 사람을 붙잡았습니다. 남편은 당시 두 살과 네 살 된 아이들을 생각해 박로사를 용서하며 다시는 상간남을 만나지 않겠다는 각서를 받았지만 이 용서는 너무 쉬웠던 걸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박로사는 아이들과 남편을 내팽개친 채 스폰서에게 받은 명품백과 옷들만 챙겨 가출해버렸습니다. 현재까지 박로사의 행방은 묘연한 상태입니다. 혹시 그녀를 발견하신다면 제보 바랍니다. 어린 두 아이를 남겨둔 채 떠난 그녀가 과연 그동안 어떤 선택을 해왔는지 누구도 그 답을 듣고 싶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 위는 십일 년간 불륜 딱 십 번으로 세상을 놀라게 한 옥소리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화장품 광고로 연예계에 입문한 그녀는 배우로서 톱스타 반열에 오르며 주목받았고 동료 배우 박철과 결혼해 겉보기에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이 완벽해 보이던 가정은 십일 년 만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박철이 옥소리를 간통 혐의로 고소하면서 그녀의 충격적인 이중생활이 세상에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옥소리는 당시 박철의 절친한 후배였던 팝페라 가수 정모 씨와 호텔에서 한창 뒤엉켜 있는 상태로 박철에게 발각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간통 혐의로 기소된 그녀는 조사 과정에서 또 다른 남성 이탈리아인 요리사와의 불륜 사실까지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옥소리는 셰프와는 삽입행위는 없었다고 주장하며 팝페라 가수와의 간통만 인정했습니다. 재판에서 그녀는 십일 년간 딱 십 번 다른 남자와 있었다고 변명하며 역으로 박철은 십일 년간 백 명의 술집 여자들과 놀았다고 폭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도는 여론의 화만 더 부추겼고 본인까지 더 깊은 나락으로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옥소리는 정작 이탈리아 셰프와 동거를 시작하며 아이까지 낳고 새 삶을 꾸리는 듯했지만 이 가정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번에는 셰프가 옥소리를 두고 다른 여자와 바람이 나버렸고 결국 동거를 끝내겠다고 선언하면서 옥소리를 또다시 버리고 떠났습니다. 결혼, 불륜, 동거, 그리고 또 다른 불륜으로 이어지는 그녀의 삶은 그 자체로 한편의 막장 드라마였습니다. 십일 년간 딱 십 번이라는 주장이 과연 그녀에게 면죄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단지 스스로를 변명하는 허탈한 수사였을까요? 모든 답은 이미 여론의 반응이 증명해 주었습니다. 삼 위는 형부를 빼앗은 금채은입니다. 연애의 참견 삼에서 뛰어난 연기력으로 찬사를 받았던 그녀는 특히 불륜 연기에 있어서 사실감을 살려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었죠. 그런데 이 사실감이 단순한 연기력이 아니라 실제 경험에서 나온 것이라는 폭로가 이어지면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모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온 그녀의 사촌 언니의 충격적인 폭로 글에 따르면 치과의사인 남편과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살고 있던 사촌 언니는 배우 데뷔 전 백수로 지내던 금채은을 안쓰럽게 여겨 남편의 치과 점수 업무를 맡겼다고 합니다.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선의가 끔찍한 결과로 돌아올 줄은요. 사촌 언니는 남편의 퇴근이 점점 늦어지는 것을 수상히 여겨 뒤를 쫓았고 결국 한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설마 했던 그녀는 문 밖으로 들리는 남녀의 소리를 확인하고 열쇠 수리공까지 불러 문을 열었더니 문 너머에서 펼쳐진 장면은 바로 금채은과 자신의 남편이었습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를 키우던 사촌 언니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조용히 일을 마무리하려 했지만 금채은의 반성은커녕 오히려 사촌 형부와 살림까지 차리는 대담함에 결국 법적 대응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상간녀 위자료 소송이 진행 중이던 와중 금채은이 연애의 참견 삼회에 등장하는 것을 보고 참다 못한 사촌 언니가 폭로 글을 올리면서 사건이 공론화되었습니다. 해당 방송사는 부랴부랴 금채은이 출연한 에피소드를 비공개 처리하고 더 이상의 캐스팅을 하지 않는 방식으로 수습에 나섰지만 이미 불륜 배우라는 낙인은 씻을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금채은은 방송계에서 완전히 사라졌고 현재까지도 그녀의 행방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누군가의 상상 속 드라마라면 차라리 다행일 텐데 실제 사건이었다는 점에서 금채은이 보여준 연기력의 근원이 무엇인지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위는 이십일이라는 파격적인 관계를 자랑하며 세간을 경악시킨 서갑숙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스캔들에 그치지 않고 이 충격적인 내용을 한 권의 책으로 엮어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자전적 에세이 형식이라는 이 책은 당시에도 그리고 지금도 감당하기 어려운 내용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책 속에서 서갑숙은 자신의 불륜 사실을 고백했는데 이 불륜 에피소드가 책에 담긴 이야기들 중 가장 소프트한 축에 속할 정도였습니다. 그녀의 상대는 이성에 그치지 않고 동성까지 아우르며 한 남자를 두고 동성 친구와 함께 구 시간에 걸쳐 사랑을 나눴다는 등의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스캔들이라기보다는 당시 사회의 통념을 정면으로 깨부수는 핵폭탄 같은 고백이었죠. 최근 출간 직후 단숨에 베스트셀러로 등극하며 십사만 부 이상이 팔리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냉혹했습니다. 서갑숙은 출연 중이던 드라마에서 하차해야 했고 온갖 비난과 질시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그녀의 책 출간과 거의 동시에 남편인 배우 노영국과의 이혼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당사자들은 책 내용과 이혼이 무관하다고 주장했지만 타이밍이 어쩌면 그렇게 기막히게 맞아떨어질 수 있을까요? 그로부터 팔 년 후 서갑숙은 과거의 선택에 대해 후회를 표하며 그때로 돌아간다면 똑같은 일을 저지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책 출간이 과연 용기 있는 도전이었을까요? 아니면 도를 넘은 객기였을까요? 아마 그녀 자신조차도 확답을 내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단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녀가 남긴 기록은 여전히 충격으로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일 위는 삼 대 일도 거리낌 없이 즐겼던 최영아입니다. 와이티엔 기상캐스터로 경력을 시작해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로 활약했던 그녀는 화려한 방송 생활과 함께 삼원가든 회장 아들인 에스지다임필 박영식 대표와의 성공적인 취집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영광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연 매출 사백억 원이라는 대기업 가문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사치스러운 씀씀이를 자랑하던 최영아는 남편으로부터 협의 이혼 요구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푼돈으로는 합의할 생각이 없었던 그녀는 이혼 소송으로 맞섰습니다. 소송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자신의 옷가지를 챙기러 집에 들른 남편이 우연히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하게 되었고 저장 장치를 회수의 내용을 확인한 결과 그 안에는 거실 소파에서 최영아가 세 명의 남성과 여러 차례 어울리는 장면이 녹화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들 중 두 명이 호스트바 출신의 선수들이었고 나머지 한 명은 이름만 대면 알 법한 유명한 스폰서였습니다.
결국 유에스비 한 방으로 최영아의 요구를 무너뜨린 남편은 그녀의 가족이 떠안고 있던 일억 칠천만 원의 빚을 변제하는 조건으로 이혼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떼어낸 최영아가 다음으로 선택한 남성은 바로 배우 김선호였습니다. 이번에는 재력을 탐하기보다 김선호의 잘생긴 외모에 빠졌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지 벌은 남 못 준다는 말처럼 호스트바를 너무 사랑했던 그녀는 김선호와의 만남 중에도 여전히 호스트바에서 선수들과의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최영아의 난잡한 사생활을 알게 된 김선호가 관계를 끝내자 그녀는 이를 기다렸다는 듯이 다른 남성에게로 갈아탔습니다. 그러나 이후 김선호가 갯마을 차차차로 라이징 스타로 떠오르고 광고와 방송계에서 주가를 올리자 최영아는 재결합을 요구하며 돌아옵니다. 김선호가 이를 거절하자 그녀는 연애 초기에 두 사람이 합의하여 낙태했던 사실을 폭로하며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최초 폭로 당시에는 피해자 코스프레로 김선호를 광고와 방송에서 하차시키는데 성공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지인들의 증언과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실상이 밝혀졌습니다. 김선호가 끝까지 아이를 지키고자 했으나 최영아가 이를 거부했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대중의 여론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결국 최영아는 운영하던 쇼핑몰과 에스엔에스를 닫고 잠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형으로 완전히 달라진 얼굴을 가진 최영아를 찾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스캔들은 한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쉽게 지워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여배우들 중 일부는 화려한 미모에다 남다른 선행으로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외면이 아름다워도 속은 전혀 다를 때가 있는데 때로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무개념한 행동과 인성으로 대중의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얼굴은 예뻤으나 품격은 바닥을 쳤던 여배우, 그들은 누구일까요? 인성을 철저히 드러내며 논란의 중심에 섰던 여배우들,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 위는 김희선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여배우를 떠올릴 때 전반기에는 최진실, 후반기에는 단연 김희선이 언급됩니다. 그녀는 외모뿐만 아니라 대중문화를 선도했던 문화 아이콘으로서 전설적인 지위를 누렸습니다. 타고난 미모와 신세대 이미지를 앞세운 김희선은 출연하는 드라마마다 성공을 거두었고 광고에서도 대성공을 이어가며 오랫동안 톱스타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본인도 인정했듯이 젊은 시절 김희선은 성격이 거칠고 눈치 없이 직설적으로 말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녀의 직설적인 태도는 여러 에피소드에서 드러났는데 대본 리딩 현장에서 대선배들의 자리에 망설임 없이 앉았다가 배우 강부자로부터 질책을 받았지만 내 자리냐, 내 자리가 어디냐? 며 서슴없이 반박했다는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한편 연예계에서